잠언 삼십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멘. 주여, 세상에는 기이한 일들이 많으니 독수리가 흔적이 없이 날고 배가 흔적이 없이 다니고 뱀도 흔적 없이 다니고 음녀와 음행하는 자들도 그러하니 기이하고 놀랍습니다. 음녀가 뱀의 길로 다니며 화장을 고치면서 속으로 말하길 누가 알리요 하니 남편을 속이고 세상은 속을지라도 하나님은 속지 않으시니 화장을 고치면 무엇하겠으며 옷을 바꿔 입은들 주의 눈을 속일 수 없습니다. 음녀는 마귀요, 음녀의 말은 뱀의 독이요, 음녀의 입술은 미끄러워 그녀와 입맞춤하는 자마다 깊은 구덩이로 내려가니 빠지면 나올 수 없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음녀의 눈짓을 피할 수 없고 음란한 마음을 죽일 수도 없으니 음행하는 자마다 맹독에 중독되어 죽어 감비나. 주여, 예수님은 뱀의 독에 중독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늘에서 내려오셨으니 미혹되고 중독된 영혼들이 악한 생각을 모두 버리고 음란한 옷을 다 태우고 손을 깨끗이 씻고 가슴을 치며 울게 하시고 뱀독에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여, 누가 음란한 세상에서 구원하며 맹독을 치료할 수 있으오리까? 자비로우신 하나님뿐이 없사오니 음란 마귀에 미혹된 인생들을 악에서 구원하여 주소서. 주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미혹되고 중독된 영혼들에게 십자가의 보혈을 뿌리사 침상을 엎어버리게 하시고 자리에서 즉시 일어나 악의 소굴에서 뛰어나와 하나님의 손을 붙잡게 하소서. 주여, 음란한 영혼들을 거룩한 나라로 인도하시는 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시오니 음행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